사무엘상 24장 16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16절로부터 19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6절부터 19절까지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원수를 선대하고 원수를 사랑으로 대하였더니 원수로부터 복 빌고 축복을 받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높임을 받게 됐어요. 원수를 선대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clears throat> 다윗은 원수가 자기 수중에 들어왔지요. 그러나 자기 수중에 원수가 들어온 것을 즐겨하지 않았어요. 보통은 내 손에 원수가 들어오면 인제 됐다, 고생 끝났다 하고 얼마나 안심이 될까요? 신날 거예요. 그런데 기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것이 기름 부은 자 손대지 말라, 해치지 말라. 내 손에 안 들어왔으면 그런 갈등도 없을 거죠. 뭐 다윗이 갈등한 건 아니지만 내 손에 원수가 들어왔을 때에는 그 말씀을 이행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려운 형편이 되어버린 거예요. 다윗은. 도망다니는 것보다 사울이 손에 들어온 게 더 어려워요. 옆에서는 죽이라고 그러지. 신앙에서는 죽일 수 없지. 기회는 한 번밖에 없지. 그러나 그걸 기뻐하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믿음 좋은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바른 신자는 이와 같다. 자기한테 문제 해결이 들어온다고 그거 마냥 기뻐하지 않는다. 그것이 하나님 뜻에 맞느냐 안 맞느냐 그걸 놓고 오히려 고민하고 중심을 흔들리지 않고자 노력을 한다. 이제 볼 수 있어요.
다윗이 살려주고 나니까 사울이 이제 감동을 받았죠. 얼마나 감동을 받았던지 다윗의 선의에 대해서 16절에는 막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막 어? 아들 친구니까 다윗을 향하여 내 아들아 하고 임금이 그렇게 목 놓아서 불러댔죠. 그리고 소리 높여 울기도 하죠. 나는 너를 학대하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하면서 16절을 보니까 내 아들 다윗아, 네 목소리가 맞냐 하면서 막 소리 높여 울었다. 엉엉 울었다. 왕도 참 불쌍해요. 얼마나 갈등을 겪으면서 쫓아다녔으며 그런 일을 당할 때 가슴이 턱 터지면서 그냥 엉엉 울었을까요? 이제 인간적으로 보면 불쌍하죠. 왕이라고 다 부러울 거 없어요. 껍데기로 보면 아유 저러면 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가졌으니 얼마나 힘이 있을까, 저렇게 높으니 얼마나 셀까 이러지만 이 들여다보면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어요, 왕이. 그러니 살짝 건드리도 그냥 엉엉 울죠. 아마 이 자기가 불리한 입장에 놓이고 나서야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자기 의를, 다윗의 의를 인정한 거 아닙니까? 동굴 안에서 다윗의 군사와 그 다윗의 칼이 자기 뒤쪽에 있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 아니에요? 아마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가슴이 철렁 등골이 오싹했을 거예요. 언제나 자기는 쫓아가는 사람이고 다윗은 도망가는 사람인 줄만 알았지, 아니 한순간에 자기가 다윗에게 등을 보이고 주저앉아서 그렇게 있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요만큼 한 번이라도 1초라도 생각해 봤겠어요? 아마 뒷골이 서늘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단순간에 자기 목숨을 다윗에게 넘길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감격을 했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것을 기원한 거예요. 원수를 선대했더니 원수로부터 축복을 받고 복을 기원을 받았어요. 우리도 우리 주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할 때는 원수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원수보다 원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마음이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만 하고 싫어하시는 일은 안 하겠다. 이랬을 때 사울의 목숨이 살려졌어요. 이런 결심을 한 믿음의 최대 혜택을 누가 받았어요? 사울이 받았어요? 언뜻 보면 그렇죠. 사울이 죽을 위기에서 내가 믿음의 원칙 지킨다. 하나님의 뜻만 내가 이행한다. 그 바람에 살아났으니까 사울이 혜택을 받은 것 같지만 결국 사울은 나중에 비참하게 죽죠. 전쟁터에서. 사실은 최대 수혜자는 이 다윗이에요. 다윗. 그렇게 살기로 결심한 다윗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결심한 다윗을 높이시고 늘 세워나갔어요. 만약에 다윗이 사울을 죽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왕 됐을까요? 과연? 백성들이 왕을 죽인 반역자를 임금으로 인정을 했을까요? 임금이 됐더라도 평탄하지 못했을 거예요. 임금이 될 수도 없었을 거예요. 반역자가 우리의 왕이 된다. 이거는 백성들로서도 불쾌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막으신 이 일, 최대 혜택은 다윗이 받은 거예요. 우리가 용서를 한다거나 인내하고 참으면 상대가 혜택 받는 게 아니에요. 당사자 자신이 가장 큰 혜택을 받아요. 20절부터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장 20절부터 22절 시작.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이제 상황은 다윗은 여전히 들판의 요새에서 풍천노숙 고생길로 가고 임금은 궁전으로 들어가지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이 결말이 났어요. 사울은 그동안 인정하기 싫어서 가슴속에 묻어놓았던 말을 꺼냅니다. 네가 왕이 될 거다. 이스라엘은 네 손에서 굳건하게 성장하고 나라가 왕성해질 거다.
가슴 속에 저놈은 나보다 왕이 되면 잘할 거다. 이상하게 그런 마음이 계속 있었던 거죠. 하는 짓을 봐도 그렇고 마음 쓰는 걸 봐도 그렇고 믿음을 봐도 그렇고 사울이 자신하고 다윗을 비교해 볼 때 나이 많은 자기 나이 어린 다윗, 아들 같은 다윗 아무리 비교해 봐도 자기가 경력도 많고 경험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놈이 훨씬 낫다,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거를 꾹꾹 눌러놨다가 이제 나라가 굳건히 설 것을 자기 입으로 발설하게 되죠. 이 사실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꼭 닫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다윗의 손아귀에다가 완전히 집어넣어준 것을 알고 나서 더 이상은 이 속의 생각을 부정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자기 후손을 해치고 소멸시키고 완전히 가문이 사라지게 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랬었댔는데 이제 그 말을 꺼내면서 우리 가문을 살려달라. 완전히 항복한 거 아닙니까? 우리 가족, 우리 가문을 살려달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다윗이 맹세했죠. 어쩌면 이것은 20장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그 맹세를 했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이 친구 다윗에게 한 맹세하고 아버지가 친구 아들 친구 다윗에게 요청한 내용이 똑같아요. 그 가족은 이미 마음속으로는 네가 왕이다 굴복하고 있었던 거예요. 고대에는 왕이 되면 앞에 왕족을 그냥 살려주면은 반란이 어디서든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뒤집고 왕이 되면요, 선대 왕족을 완전히 남자들은 다 죽이죠. 여자들은 노비로 삼고. 그게 고대 세계의 권력의 법칙이에요. 그 법칙이 다윗과 사울 사이에서 이제 새롭게 세워지는 거예요. 안 죽이겠다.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께 신앙 원칙을 세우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최대 수혜자는 사울이 아니라 다윗이라 그랬죠. 신앙 원칙 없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추어서 믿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형편 따라서. 그 사람은 중요한 문제 앞에 실패가 정해져 있는 사람입니다. 열심히 쫓아다닌 것 같아도 중요한 문제 앞에서는 꼭 꺾이게 돼 있어요. 분명히 다윗을 본받아서 진리에 서야 돼요. 믿음에 서야 돼요. 신앙 원칙을 가져야 돼요. 세상에서는 기업이나 연구소나 교수들이나 학자들 사이에서 brainstorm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 머리를 가동시킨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머리를 가동하고 있어라. 내가 로켓을 연구한 사람 같으면 연구하다가 말고 퇴근할 때도 야, 어떻게 하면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지? 그게 머릿속에서 가동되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그 사람들은 꿈속에서도 로켓을 만들면서 심지어 로켓을 만들 때 이 나무로 로켓을 만들어서 달나라까지 보내는 그런 꿈도 꾼대요. 아니, 나무를 해가지고 무슨 그런 일이 있겠어요? 뇌가 움직이고 있대요. 그래서 국방을 책임진 사람은 늘 북한을 생각하고 국방을 생각하고 산업 현장에서는 그 일을 생각한다는 거죠. 믿는 사람은 예수님 생각, 하나님 생각이죠. 다윗이 그랬어요. 사울은 무슨 생각이었어요? 다윗 죽일 생각. 자나깨나 다윗 죽일 생각. 그러니까 어떻게 다윗을 죽일까만 자꾸 떠오른 거예요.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까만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다윗도 그런 상상을 했을 거예요. 내가 만약에 쫓겨다니지만 잡혀 죽는다면 어떻게 할까? 그때가 되면 왕하고 칼을 겨누고 싸울까? 아니야. 그래도 난 그렇게 할 수는 없어. 왕의 목에 칼을 겨눌 수는 없어. 평상시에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내가 왕을 포로로 잡는다면 어떻게 할까? 평상시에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상상력을 동원한다는 뜻이죠. 이 brainstorm은 여러 사람의 상상력을 모아놓으면 멋진 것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의 이 신앙 상상력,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계속 돌고 있어야 돼요. 그 성도들이 모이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역사가 나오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제가 설교 준비를 할 때 보면 설교의 주제를 향해서 계속 머릿속으로 되뇌이죠. 머릿속으로 되뇌이면 그 말씀에 대한 정리가 잘 되고 그 말씀에서 제가 은혜를 받아요. 그런데 닥쳐가지고 준비하기 바쁘면 내가 준비해놓고도 무슨 소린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를 어떻게 전하면 더 좋을지 이게 정해지지 않으면 그야말로 죽도 밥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사실을 늘 생각합시다. 하나님과 같이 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시다. 그리고 늘 믿음의 방식으로 모든 것을 머릿속으로 돌리면 성령의 지혜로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윗은 그렇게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래 위대한 인물이 된 거죠. 쓰임받았죠. 하나님의 큰 역사가 함께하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속에 예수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도 믿음에 확실히 세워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고 온 세계 만민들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도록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의 원칙을 세우고 그리할 때 그 사람 자신이 최대 복을 받고 최대 혜택을 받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감당하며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원수에게도 복을 받는 그와 같은 놀라운 변화가 우리 삶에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